이 기초대사가 높다는 거는 전신의 세포에서 에너지를 많이 만든다는 뜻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세포 기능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려면 어떤 게 필요하느냐? 갑상선 호르몬이 잘 나와야 됩니다. 기초대사를 결정하는 게 많은 사람들이 근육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가장 직접적인 거는 갑상선 호르몬의 기능이에요. 근데 이 갑상선 호르몬은 여기 있는 이 갑상선에서 분비가 되고, 그리고 그 호르몬을 만드는 원료가 되는 게 바로 요오드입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은 요오드를 많이 먹는다 이런 얘기 하는데, 실제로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한국인들의 요오드 수치가 높지 않은 걸로 나와요. 오히려 결핍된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해조류나 해산물 이런 것들에 요오드가 들어있고 한국인들이 이런 음식을 많이 먹으니 한국인은 요오드 과다다 이런 의견도 종종 있지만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해조류 같은 음식에서는 수은과 관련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음식으로 많이 먹어서 요오드를 충족시키는 거는 굉장히 어렵고 리스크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오드만은 꼭 영양제로 먹는 걸 추천을 드려요.